하나님 말씀 구약 성경 요나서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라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시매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그들이 서로 이르되 자 우리가 <clears throat> 제비를 뽑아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였나 알아보자 하고 곧 제비를 뽑으니 제비가 요나에게 뽑힌지라. 아멘.
아멘.
우리가 소선지서를 이제 계속 이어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이 요나서 말씀을 우리가 이제 보게 이제 되었습니다. 요나하면 우리가 성도들 웬만하면 다 이미 알고 있는 선지자죠. 요나 하면은 우리가 먼저 생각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선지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는 선지자. 여러분, 선지자는 누구입니까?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자가 선지자인데, 근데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말씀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동하라 아주 구체적으로 이 사명을 주셨는데도 그걸 이제 싫다고 거절하다가 오히려 도망을 가다가 풍랑이 일어나서 그만 물속에 빠져서 큰 물고기 배에 들어갔다가 거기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사명을 이제 감당하는, 그것도 이제 마지못해 감당하는 이 불순종의 대표자, 이렇게 보면 요나를 우리가 볼 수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는 이 요나서 말씀 통해서 이 요나서에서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가? 우리는 요나와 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보면서 내가 또 깨달아야 할 점은 어떤 것이 있는가, 그런 부분을 우리가 놓치지 않고 잘 이것을 마음에 새겨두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될 줄 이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임했습니다. 일단 말씀이 임했다는 건 축복이지 않겠습니까? 말씀이 임하지 않으면 그것처럼 더 어둡고 힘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 그것도 누구에게? 바로 이 요나에게 직접 임했습니다. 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말씀이 임했다는 것 자체가 축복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가장 큰 축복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아들이고 깨달을 때, 또 어떤 영혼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정말 뒤집어지는 그 역사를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오게 될 때, 이게 그 축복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그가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먼저 하나님의 말씀 내용이 무엇인가? 이 절 보니까요. 너는 일어나 저 큰 성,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자, 하나님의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또 회개의 복음을 전해라 이러면 당연히 이제 요나가 순종하겠죠. 그런데 엉뚱하게 지금 오히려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못 살게 구는, 이게 이제 요나는 이제 북이스라엘 북왕조 그때 그 시대의 선지자인데요. 그런데 이 지금 이 마치 요즘 얘기하면 지금 우크라, 우크라이나와 이제 러시아가 전쟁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의 그 어떤 선교사님 목사님이 복음을 전하는데 하나님 어디로 갈까 하니까 러시아 가서 복음을 전해라. 그럴 때 우크라이나 그 목사님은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저 적대국이고 진짜 원수 같은 나라인데 근데 요나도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지만 왜 니느웨로 가서 생명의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예, 앗수르라는 거대한 제국. 여러분, 그러니까 앗수르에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잖아요. 그러니까 역사를 보게 되면 이 앗수르는 물론 대부분의 이런 거대 제국들이 다 이 피집의 이 국가들을 몹쓸 그렇지만 특히 앗수르는 아주 포악한 민족이었다고 해요. 아주 잔인하게 이 정복을 했던 그런 민족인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 성에 가서 향하여 외치라. 우리 나중에 보지만 이제 회개하라. 회개의 복음을 전하라. 이유가 나오죠. 내 앞에 그 악독이 상달되었다. 그러니까 저 앗수르 저 나라는 죄악이 너무나 많이 쌓여 있어서 이제 큰 심판을 받게 되는데, 네가 그걸 가서 생명의 말씀 전해서 앗수르로 하여금 회개하고 심판이 이제 면해지도록 그렇게 이제 전해라. 이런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보면요, 여기서도 우리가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만 거기에만 국한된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만 선민, 자기들만 구원받은 백성, 또 자기들만 택함받는 받은 백성 이렇게 알고 있지만 아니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영혼이든 심지어는 앗수르의 영혼이든 다 하나님께서 구원할 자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이 복음은요, 결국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우리가 다, 그래서 우리도 아브라함의 영적 자손이 된 것이죠. 이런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들에게 이제 깨우치는 복음을 전해라. 이제 근데 이게 요나가 싫은 거예요. 너무나 싫었습니다. 왜 하필이면 저 나라입니까? 지금 저 나라 때문에 지금 우리 민족이 죽을 지경인데, 저 나라는 완전히 멸망을 해야 될 나라인데, 없어져야 할 나라인데 어떻게 저 나라를 다시 살리러 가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자기 생각에 도저히 이제 하나님 명령이지만 순종할 수가 이제 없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또 적용해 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과 내 생각이 일치되지 않을 때, 분명히 성경은 또 하나님의 말씀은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은 나, 나한테 용서해라, 그리고 네가 또 참고 기도해라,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어떻게 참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길은 내가 가야 할 길이 아닙니다. 이렇게 이제 충돌이 될 때 어떻게 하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내 생각과 또 내 의지는 접어두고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말씀하실까? 그걸 이제 우리가 생각하면서 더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게 해달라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야죠. 그냥 내 방식과 내 뜻이 아니라고 하나님의 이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정면으로서 거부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위라는 것입니다. 좀 마음에 들지 않는 일할지라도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이지. 하나님은 이렇게 생각하지 아니하시지. 우리는 그때 내 생각을 하나님께 맞춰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면 어떤 일이 또 벌어지는가? 요나가 어떻게 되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면서 그가 그냥 아주 고통도 없이 잘 살았습니까? 아니죠. 자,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삼 절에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자, 여기서 여호와의 얼굴을 피했다. 이건요, 얼굴을 피했다는 것은 아예 하나님의 이 말씀을 무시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나는 단호히 거절합니다. 아예 적극적으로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이 얼굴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뜻하는 건데 아예 세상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그냥 걷어차버린 거예요. 저버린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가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내 이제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배를 이제 만난지라. 이 다시스는 이제 니느웨와 정반대에 되는 지역입니다. 아예 반대로 나간 거예요. 반대. 고집을 부리면서 마치 우리가 아이가 어렸을 때 엄마 말 안 듣고 그냥 반대로 막 엇나가는 것처럼 지금 엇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스라는 지역으로 반대 방향으로 지금 도망을 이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싫으니까 그렇게 행동을 벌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예 뱃삭을 주고 배를 탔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사 절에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여러분, 그냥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완전히 그냥 풍랑으로 인해서 다 배에 있는 사람들이 다 몰살이 된 위기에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 이 부분을 보면서 그렇구나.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여러 사람들이 다칠 수도 있겠구나. 한 사람의 거역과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그 공동체, 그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이런 고난과 역경이 찾아올 수 있겠구나. 이걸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건 얼마나 귀한 것인가. 내가 불순종하면 나만 다치는 게 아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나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큰 폭풍이 일어났는데 오 절에 사공들이 두려워했다 했습니다. 그래서 각각 자기의 신을 부리고 다 이방 사람들이니까 각자 자기 이제 종교대로 신을 부르고 그러면서 그 바다에 물건들을 다 던지고 배가 이제 가라앉으니까 그냥 값비싼 거 다 내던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는 지금 배 밑에, 밑에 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든지라. 자, 배에 있는 사람들은 생난리인데 요나는 뭐 하고 있어요? 맨 배 밑에 들어가서, 참 이게 강심장인가요? 하나님의 명령을 거절하면 마음도 편치 않을 텐데 어떻게 아예 그냥 배, 맨 배 밑창에 들어가서 깊은 잠을 잘까? 참 이 그만큼 이 요나가 영적으로 이건 잠을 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피곤해서 잠든 게 아니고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정반대 나가니까 아예 영적으로 지금 완전히 잠을 자고 있는 그런 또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장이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그러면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이제 요나가 이제 이스라엘 사람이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이니까 너 하나님께 기도해봐라, 구해라. 이렇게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이제 요나에게 너도 좀 너의 신 하나님 기도해봐라, 이렇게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제비를 뽑자. 이렇게 옛날 고대 방식은 다 이제 제비를 뽑는 방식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 재앙이 누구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했, 임했느냐? 누구 때문에 이런 우리 재앙이 일어나게 됐느냐? 그래서 제비를 이제 뽑았는데 요나가 된 거죠. 여러분, 참 이게 하나님의 이 간섭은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 요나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멀리 도망을 가고 아예 모든 것 다 체념하고 잠을 자도요, 결국은 자신의 이런 문제, 자신이 저지른 거 결국 자신에게 책임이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결국 이제 이제서야 요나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죠. 그러면서 이 팔 절부터 구 절에 보니까 그가 대답하되 나는 히브리 사람이요 바다 육지를 지으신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라. 자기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함인 줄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므로 무리가 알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그렇게 행하였느냐. 이게 요나가 자초지종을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렇게 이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실직고를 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이때 요나도 결국 이제 하나님의 아, 뜻, 아, 하나님께서 간섭하신 거구나. 나의 잘못이구나. 나의 불순종으로 인한 이런 환경이 된 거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거구나. 그것을 이제 알게 된 것입니다. 이제 뒤늦게 이제 깨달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나 때문이구나. 여기서 이제 다시 여러분 요나가 예, 바다에 던져져서 이제 물고기 배에 들어가지만 결국 이제 자신의 이런 잘못 죄를 시인하면서 이게 이제 회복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아, 내 문제구나, 내 탓이구나, 결국 내가 문제였구나. 이게 또 중요한 것입니다. 영국 사회가 병들어 갔을 때 영국의 지성현이었던 체스터라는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영국에 무엇이 가장 큰 문제인가? 영국의 문제는 내가 문제인 것을 모르는 거, 모르는 이 현상이 문제다. 다 남 탓이요 당신 탓이라 하지만 결국 내 책임은 내 탓이다. 자기 과실을 인정하지 않는 영국 사회가 이렇게 지금 혼탁하게 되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남에게 적용하는 것이 아니고 항상 우리는 나 자신에게 먼저 적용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만 해당되는 신이 아닙니다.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신 하나님, 그 앗수르의 한 영혼도 소중히 여기신 우리 하나님. 그래서 우리도 영혼의 소중함, 영혼 구원의 이 중요성을 일단 알아야 합니다. 우리 누군가를 전도를 하고 해야 되는데 뭔가 이 나와 이해관계가 충돌되는 있으면 절대로 전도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럴 때 자꾸 내 마음에 그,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라, 또 네가 또 관용 베풀고 참아라 했을 때 우리는 거기에 순종하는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우리가 영혼 구원만큼 중요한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깨어있는 믿음을 이제 가져야겠습니다. 요나처럼 뱀비창에 들어가서 잠을 자고 있는 그런 영적으로 취해 있는 상태가 결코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천삼 년도에 우리나라가 남극 기지에 세종 기지를 세웠는데요. 근데 이제 그 세종 기지에 조난 사고가 있습니다. 연구원들이 더 조사하고 연구를 나가다가 그만 이제 거기에 이, 이 보트가 그만 전복이 되어서 연구하는, 연구하고자 하는 이 연구를 하기 위해서 보트를 탔는데 그게 전복이 되어서 이제 이 연구원들이 물에 빠진 것입니다. 간신히 헤엄쳐 나왔지만 사방이 다 얼음투성이입니다. 구조대가 올 때까지 버텨야 되는데 막 잠이 막 쏟아집니다. 거기서 잠을 자면 곧 동사로 죽게 됩니다. 그래서 얼굴에 얼음을 막 비비고 서로 그냥 서로 때리면서까지 서로 잠을 안 자려고 그렇게 이제 노력을 하면서 결국은 구조대가 와서 다 구조가 되었다라는 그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우리는 졸면 죽는다, 자면 죽는다. 그래서 버텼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도 내가 영적으로 잠을 자고 있으면 나는 죽는구나. 내가 잠을 자고 있으면 내 가족도 죽는구나. 내 자녀도 죽는구나. 또한 내가 자고 있으면 우리 공동체도 죽는구나. 이런 우리가 마음을 가지면서 저와 여러분도 깨어있는 우리 성도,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성도, 또한 영혼 구원의 소중함을 잃지 않는 우리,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요나의 불순종이 나의 불순종이요, 요나가 이렇게 배 밑창에 가서 잠을 자고 있는 모습이 내가 영적으로 잠을 자고 있는 또 모습인 것으로 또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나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고 은혜가 임했고 성령의 역사가 있는데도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의 또 죄악의 습성이 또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고 참된 회복의 또 회개의 신앙을 또 갖게 해주시고 내가 나부터 깨어있는 성도가 되어야겠습니다. 또 영원 구원의 소중함을 또 알게 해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